오늘 저녁에도 배달 음식을 시킬까 고민하는 분 계시죠? 그런 분들이 읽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당장 읽어야 되겠는데요. <laughs> 2023년 새해가 밝았단 말이지. 올해는 이 마음의 양식 두둑하게 쌓는 한 해로 잘 만들어 봐야 되겠다. 마음의 양식 쌓는데 또 요즘 독서만 한 게 없는데 마곡 자주 와야겠어. 이렇게 좋은 공간도 있는데 말이야.
한다 친구 오늘 일찍 와 있었네요.
2023년을 맞이해서 제 긍정 열정의 기운으로 모든 촬영에 성심이 임하려고 먼저 와서 이렇게 또 마음의 양식 씹어먹고 있었습니다. 오늘 뭘 하면 될까요?
아, 오늘은 몸 안 쓰는 좀 편안한 촬영을 준비해뒀어요. 저쪽에 한다 친구 기다리는 친구들 있으니까 저희 빨리 가봐요.
편안한 촬영 이거 좀 의심스럽긴 한데 아니야. 긍정 긍정. 올해는 긍정의 기운으로 하기로 했으니까 5층 스퀘어 공간으로 이동하면 된다는 거죠. 자, 가시죠. 긍정 긍정. 5층에 오라고 해서 일단 오기는 왔는데 이럴 줄 알았어. 아무도 없잖아. 너 기다리고 있다며. 책만 덩그러니 두 권 놓여져 있고. 아, 근데 진짜 누가 오긴 오시는 거 맞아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영보드입니다.
영보드, 영보드 듣기는 정말 많이 들어봤는데 찾아오신 이유가 뭘까요?
오늘 한다 친구에게 두 번째 지구는 없다라는 책을 읽어드리려고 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책이 딱 준비가 되어 있었군요. 앉으시죠. 영보드 멤버 오늘 이 책을 읽어주러 오셨다고요? 자기소개 간단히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저는 영보드 효정입니다.
네, 저 영보드 은경입니다.
효정님, 은경님, 아, 반갑습니다. 오늘 읽어주실 책이 바로 이 책이 맞나요?
바로 두 번째 지구는 없다 타일러님께서 쓰신 거예요.
네. 아, 타일러요? 제가 알고 있는 그 타일러가 맞나요?
네, 저는 타일러 완전 팬이거든요.
방송인 타일러? 아, 진짜요?
그래서 인스타 팔로우도 하고 있는 정말 팬입니다.
네네. 아, 인스타 팔로워가 몇 명이에요?
글쎄요.
타일러님이 썼다고 하니까 조금 더 관심이 가기는 해요. 어떤 내용의 책인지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실 수 있나요?
제가 말씀드릴게요.
네네.
타일러는 저희가 알고 있는 유명한 방송인이기도 한데요.
그렇죠. 네네.
2016년부터 세계자연기금이라는 곳에서 홍보대사를 하고 있어요. 타일러의 꿈은 환경을 어떻게 하면은 잘 보존을 하고 보호하고 또 이런 환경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 책은 그런 내용이 잘 담겨져 있고요. 저희가 살아가면서 환경 문제를 어떤 식으로 해결해야 되는지 고민할 수 있는 책입니다.
타일러님께서 쓰신 뭐 환경과 관련된 뭔가 에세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네요. 방송을 보시는 분들께서 이 책을 구매하시기 좋게 이 구절은 정말 인상 깊었다 하는 그런 구절이나 내용 있으시면 한 분씩 번갈아 가면서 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저는 이상기후로 인해서 환경 난민이 생길 수 있다라는 부분이 되게 다가왔어요.
아, 환경난민. 네네.
이게 해수면 상승으로 인해서 해안 지역에 있는 도시들은 나중에 침수돼서 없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살고 있는 곳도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고, 내가 알고 있는 사람이 살고 있는 세계의 다른 지역도 나중엔 없어질 수 있는 거죠.
효정님께서는?
책은 환경에 관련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런 현실부터 직시하는 것에 있다고 해요. 완벽하지 않아도 작게라도 환경에 대해서 인식을 가지고 또 노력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내용들을 담고 있는데 많이 반성하고 저도 그렇게 해야겠다고 느꼈어요.
저도 사실 이 환경에 대해서 관심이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재활용도 열심히 하고 분리수거도 열심히 하고 또 텀블러도 제가 쓰거든요.
오, 아주 잘하고 계세요.
그럼 충분히 실천하고 있는 거 아닌지.
근데 타일러는 그 정도만으로는 부족하대요.
네.
더 많이 해야 된대요.
아, 그래요? 어떤 것들을 해야 되는지 혹시 이 책에서도 좀 담고 있나요?
요즘 제로 웨이스트 얘기가 많이 나오잖아요.
아, 네네네.
그러니까 아껴 쓰는 거, 그리고 버리는 거를 좀 줄여보는 거, 그리고 재활용하는 거, 이런 거를 조금 더 노력해야 될 것 같고, 이게 개개인뿐만이 아니라 국가나 사회적으로도 어떠한 제도나 규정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이야기들도 담고 있어요.
아껴 쓰는 거, 버리는 걸 줄이는 거. 네. 되게 이렇게 세밀하게 실천을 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한 안내라기보다는 큰 범위에서 이제 환경에 대해서 좀 노력해야 된다, 이런 내용들이 담겨져 있는 거라고 이해가 되는데, 네.
그런 내용도 있는데 되게 가볍게 에세이이기 때문에 막 되게 무겁게 얘기는 하진 않고 자신의 생각을 이렇게 얘기하면서 우리 같이 생각해보고 고민해봐요.
아, 네네. 네.
추가적으로 더 말씀드리면 이런 환경에 우리랑 어떤 게 연관이 되어 있나라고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근데 예를 들어서 청바지 하나가 만들어진다고 볼게요.
네네.
청바지 하나를 저렴하게 한 3만 원짜리 사서 아, 득템했다라고 좋아할 수는 있지만 그 청바지가 만들어지기까지의 모든 과정과 그리고 또 청바지가 버려지고 난 이후의 과정, 이런 것들이 실제적으로 값이 제대로 책정되지 않고 유통되어져 있고 소비되어져 있다는 게 문제인데요. 나중에는 이런 것들이 저희에게 엄청난 비싼 값으로 되돌아올 것이라고 타일러는 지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어떤 소비를 할 때 이게 어떻게 만들어졌고 또 어떻게 처리될 것인지에 대해서도 고민을 해보면 좋을 것 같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대출 같은 거네요. 대출 같은 거.
아, 맞아요.
네.
환경 대출이죠.
뒤도 안 돌아보고 그냥 막 갖다가 그냥 땡겨 쓰다가 나중에 이제 빚더미에 허우적 허우적.
네.
네, 제 얘기는 아닙니다. 이 영보드에서 이 환경에 대한 책을 선정한 이유가 좀 궁금해요. 앞서서 그러면 영보드가 어떤 활동을 하는 모임인지를 소개를 해주시는 게 우선일 것 같은데.
제가 말씀드릴게요.
얘기를. 아, 네네네.
영보드는 한독의 지속가능 성장을 위해서 만들어진 조직이고요. 작년에는 한독에서 세대 간 직급 간 소통을 더욱더 활성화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들을 했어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한독후감이라는 것인데요. 임직원들의 자기개발과 소통을 다 할 수 있는 자리로 자발적 독서 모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매달 테마를 선정하고 저희가 어떤 책으로 토론을 하면 좋을지를 정해서 매달 두 차례씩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기개발과 소통, 이 두 마리 토끼, 올해 또 토끼 해지 않습니까? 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는 하나의 프로그램으로 운영하고 있는 것이 이 한독후감이라는 설명을 해주신 것 같은데요. 책책책 책을 한독후감 주제로 이 환경에 관한 도서를 선정한 특별한 이유가 있으실까요?
읽읍시다. 요즘에 매체에서 많이 나오는 이야기가 친환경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제로 웨이스트, 탄소 배출을 감소해야 된다, ESG 캠페인, 그리고 요즘에 이상기후에 대한 이야기들도 많이 나와서 친환경을 하기 위해서 우리 한독인들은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어떻게 이야기를 나눠보면 좋을까라는 생각으로 이 두 번째 지구는 없다라는 책을 선정하게 됐고요.
네.
다음번에는 이거와 연결해서 친환경 책으로 계속 이어갈 예정입니다.
친환경 시리즈로 계속 준비를 역시 큰 그림을 그리고 계셨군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 한독이라는 회사가 평소에 이 친환경 되게 잘하는 회사, 또 ESG 관련해서도 좀 등급도 잘 받고 관련된 상도 좀 몇 개 받은 걸로 알고 있는데, 한독에서 하고 있는 뭔가 친환경 그리고 뭐 영보드에서 준비하고 있는 이 ESG 관련된 활동들이 혹시 있으실까요?
역시 한다친구 너무 잘 알고 계시는데요. 한독은 <laughs> 지속가능 성장을 위해서 정말 노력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다양한 캠페인들을 이미 잘 하고 있었고, 영보드는 올해 야심차게 ESG 중에서도 E에 집중한 친환경 캠페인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이 한독후감에서 이런 환경에 대한 테마로 책을 다루는 것은 그 많은 캠페인 중에 하나이고요. 기획되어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영주님? <laughs> 저희 한독인들이 실생활에서 이 친환경을 실천할 수 있는 ESG 실천텐이라는 10가지 생활 규칙을 한번 마련해 봤어요. 그래서 이런 내용에 동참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무려 텀블러 100개를 선물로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다시 책 얘기로 돌아와서 이 두 번째 지구는 없다. 이 책 지금 우리 영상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 어떤 분들이 이 책을 꼭 한번 읽어봐야 된다 추천해주고 싶으신 분들 계실까요?
네, 오늘 저녁에도 배달 음식을 시킬까 고민하는 분 계시죠? 네, 그런 분들이 읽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배달 음식을 시켜 먹음으로써 발생하는 그 플라스틱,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음식물 쓰레기까지 읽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네. 제가 지금 당장 읽어야 되겠는데요. <laughs> 오늘 배달 뭐 시킬지를 지금 머릿속에 벌써 그리고 있었는데, 배달을 시키시려고 계획하셨던 분들 배달에 쓸 돈 아끼셔가지고 책 구매해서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끝으로 저희가 이제 이 책에 대해서 한 줄 평으로 남겨주신다면.
저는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지구를 대신할 플랜 B는 없다. 바로 이 책에 해당하는 것 같습니다.
오, 멋진 말이네요.
저는 두 번째 지구는 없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네네.
기후 변화와
그리고 지금 지구가 힘들어하고 있는 상황이 먼 미래의 일이 아니고 내가 살아가는 동안에 일어날 수 있는 일이고.
잘 생각해 보셔야 된다.
한 줄이 긴 한 줄 평이었습니다. 예.
다시 할까요?
아니요, 다시 안 하셔도 됩니다. 저도 빨리 가야죠. 밥 먹으러 가야 되는데. 오늘 이렇게 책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영보드와 한독의 친환경에 대한 이야기 같이 나눠봤는데 오늘 혹시 어떠셨어요?
다른 경험이었습니다.
한다 친구와 이렇게 같이 책을 읽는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너무 재밌었어요.
아, 저도 이런 시간이 참 즐겁고 재밌어서 정말 이거 시리즈로 좀 한번 해봤으면 좋겠는데 다음 책 준비한 책 있잖아요. 같이 한번 촬영 한번 해보시죠. 네.
그럴까요?
두 번째 지구라는 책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한독의 친환경 영보드 활동에 대한 이야기 한번 나눠봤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댓글로 읽고 싶은 책들 한번 남겨주시면 저희가 컨텐츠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제 시그니처 마무리 멘트가 있는데 같이 해주실 수 있나요? 자, 한다 친구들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고요. 오늘 컨텐츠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기 바랍니다. 한다 친구는 퇴근, 아니 밥 먹으러 갈게요. 한다 친구 퇴근! 안녕!
한다 친구 오늘 어땠어요?
아, 오늘 책을 읽어서 그런지 아주 든든하고 또 이 환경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은 하루였어요. 이런 좋은 컨텐츠 좀 많이 좀 준비 좀 해주세요.
한다 친구도 두 번째 지구는 없다 한 줄평 해주셔야죠.
오케이. 재활용과 텀블러 사용으로 만족하고 있는 당신에게 추천하는 책.